안녕하세요. 저는 햄찌기예요. 햄찌기 TV를 시작할게요. 오늘은 프레디스 2, 3를 1밤 해볼 거예요. 안녕하세요. 햄찌기입니다. 정말 오랜만이라고 할 수 없게 오랜만이죠? 오늘 제가 2를 끊고 프레디 3를 하게 됐어요. 근데 제가 이게 스토어에서 깐 거라 나중에 네이버로 깔아야 돼요. 아, 귀찮다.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못해도 봐주세요. 소리 꺼놨습니다. 소리 키겠습니다. 아, 무섭다. 이 정도면 되나요? 제 목소리 들리나요?
네, 들립니다.
아씨.
저,
아, 시끄러워. 여기로. 여기로 왔어요. 왔어요. 왔어. 소리 좀 들려줘. 아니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아무데나 불어드리는.
아, 미로.
아, 여기 왔네. 아, 시끄러워. 이 스프링트랩 잘 봐주세요. 알겠죠? 그리고 스프링트랩 잘 봐주세요. 그럼 여기에 여기. 아, 어쨌든 여기 없었던 애가 있어요. 어디 갔지? 식충님, 식충님. 스프링트랩이 안 보여요, 식충님?
네?
스프링트랩이 안 보여.
맹글.
안녕, 멘토맹글. 네 상대할 시간 없어. 아, 여기 있다.
스프링트랩 찾았어요?
안 놀랐는데 얘는 왜 한숨 쉬고 난리라고?
네?
난 스프링트랩만 이상하게 놀란다. 제가 놀라도 제가 원래 이런 거에 좀 약하거든요.
그러니까 약해도 굴하지 않고 그냥 봐주세요.
어디 갔지? 아, 근처에 있어!
환풍?
한편?
더 있었구나.
큐티님이 봐주세요. 큐티님이 봐주세요.
근데 카메라, 카메라!
제가 이거 보고 있을 테니까. 왜 날고 계세요?
날 보시면 안 돼?
아니요. 어디로 나가는 거예요?
그냥 가만히 있어요.
나중에 놀라지 마세요, 큐티님.
하지
난 너랑 싸우겠어.
난 너를 절대 보지 않을 거야. 계속 보고 있어야 돼.
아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저리 보자.
난 널 보고 있지.
안 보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, 그러다가 죽지 말라고.
아, 나 지금 이쪽에 있어, 근데. 맞아. 대변을 좀 넘어갔어요. 응.
뭐야? 들어왔다는 소리야.
응.
얘가 들어간 거지. 괜찮아. 쟤 안 가, 어디?
안 가고 있는데? 어디 갔어?
어디 갔지? 이제 힘들어. 어? 난 널 봤어.
난 널 봤어. 너
내가 이거 깰까?
아, 나 못 가겠어. 소리 끄고요.
너 이거 다시 복구할 수 있지? 내가 이거 한번 깨봐도 돼?
어,
왜, 이거 내가 잘해.
날아, 날아.
알았어.
어,
봉지에 넣어서 쓰레기함에 놓되 다른 재분류에 속하는 것은 비닐봉지에 넣어 수요일 아침에 내놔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라면컵 같은 걸 먹고 일반 쓰레기통에다 그냥 갖다 봉지에 넣지 않고 버려서 지금 또 청소했는데 또 다시 해결될 실정에 놓여 있습니다.
안 돼, 나 죽었어.
나 죽었어.
앞으로 이러한 일이 없도록 주민 여러분께서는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
나도 어디가 뭔지 모르겠어.
이상입니다.
아.
네, 죽었습니다. 다시 시작하네요. 내 소리를 다 꺼놨대. 무서우니까. 옵니다. 여기 어떻게 이거 첫 번부터 예감이 안 좋은데요? 아, 알겠다.
Hello.
왔어요, 왔어. 아, 햄찌기 되게 오랜만에 하나. 이 바보가 왜 계속 인식을 잉 하고 난리여.
Hi.
어, 안 해? 아직 부족한 거다. 그거냐? 오케이, 놀아주지. 왔어, 왔어, 왔어. 아, 한 시작.
Hi.
많이 하면 팬텀 발룬보이 나오던데. 여기다. 어. 씨, 조용. 햄찌기는 너무 무서워서 그냥 여기 뭐지 마크에서 엔딩을 보기로 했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러면 빠바. 다음 편에 봐요. 햄찌기 구독 꾹꾹. 저 스킨 바꾼 거 알죠? 걱정 마세요. 제 스킨 있어요. 바이바이. I love 햄찌기입니다.
포기했어?
포기했어.